안녕하세요. 키위의 요리 세상입니다. 오늘은 닭고기 닭다리살 정육을 가지고 닭고기 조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닭고기 정육 한 팩 있고요. Welsh onion 대파 반 개, three clove garlic 마늘 세 쪽 있으면 되겠습니다. 먼저 닭을 깨끗이 씻어 보겠습니다. 장갑을 끼시고요. 팩은 가장자리부터 이렇게 꼭 해서 칼을 이렇게 눕혀서 이렇게 찢으면 간단하게, 오, 간단하게 안 돼. 이렇게 접시에 콩 이렇게 흐르는 물에서 깨끗이 씻어주세요. 핏물이 없이. 그래서 물기를 꼭 빼주시고요. Paper towel, kitchen towel이에요. 닭에 물기 제거해 주시고요. 이렇게 제거해 주시고요. 이거 닭을 그냥 너무 작게 말고 한 입 크기로 썰어주세요. 너무 작은 한 입 말고 이렇게 약간 도톰한 한 입, 이 정도.
하고요. 이것도 약간 크게 이렇게 해서 약간 크게, 이건 너무 크고 한 번, 두 번, 이 정도면 되겠네요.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도마에 펴신 다음 밑간을 해보겠습니다. Salt, 소금이에요. 소금 half teaspoon, half 작은 술, 작은 술 하나 넣어주시고요. Ground black pepper, 후춧가루 솔솔 사분의 일 티스푼 정도 뿌려주시고요. 고루 간이 배게 버무려 주시고요. 어차피 졸일 거지만 그래도 밑간을 하면 훨씬 더 맛있거든요. 자, 이렇게 하시고요. 음, 닭의 육즙을 잡아주기 위해서 이건 flour, 밀가루예요. 밀가루 한 큰술, two tablespoon 묻혀주시고요. 이렇게 고루 묻혀주시고요. 이렇게 하면 닭의 육즙이 빠지는 걸 방지해 주거든요. 그리고 졸였을 때 윤기도 반짝반짝하게 나니까 이렇게 하면 닭, 닭고기의 잡냄새도 잡아줄 겸 이렇게 하면 맛있는 닭조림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한 옆에 내두시고요. 소스에 들어갈 garlic, 마늘이에요. 마늘 세 쪽은 얇게 슬라이스 해주세요. 마늘 쪽도 조금 보여야 하니까 이렇게 납작납작하게 썰어 주시고요. 얇게 대파는 Welsh onion, 대파는 반으로 해서 chops 다져주세요. 자, 됐습니다. Next. 불을 켜시고요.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 팬에 음식물이 달라붙지 않게 하기 위해서 preheat three minute, 삼 분간 예열해 주세요. 자, three minute 삼 분이 지났습니다. 이건 grapeseed oil, 포도씨 오일이에요. three tablespoon, one, two, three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one minute, 일 분간 기름을 데워주세요. 자, one minute, 일 분이 지났습니다. 그럼 여기에 아까 재워놓은 치킨, 닭고기 하나씩 넣어주세요. 다 같이 이렇게 금방 젓지 마시고요. 자, 이제 살살 움직여 가면서 한 면이 다 익을 때까지 이렇게 펴만 주세요. 이렇게 펴만 주시고 앞뒤가 노릇노릇할 때까지만 구워주세요. 참.
five minutes, 오 분 정도 구워주세요. 자, five minutes, 오 분간 구웠더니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졌습니다. 네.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시고요. 자, 뒤집어서는 닭고기에 잡냄새를 한번 날려주겠습니다. 이건 라이스 와인 청주예요. 청주 한 큰술 넣어서 닭고기에 잡냄새 날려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three minutes, 삼 분간 구워주세요. 자, two minutes, 이 분간 익혔습니다. 이 분간 익히니까 잘 익네요. 이제 익은 닭고기를 덜어내 놓으시고요. 여기 덜어내시고요. 여기에 아까 썰어 놓은 마늘, Welsh onion 아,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파의 향을 내주세요. 어느 정도 파의 향이 우러나면 여기에 이건 brown sugar 설탕이에요. 설탕 one tablespoon 소복하게 넣어주시고요.
이건 soy sauce 진간장이에요. 진간장 원, 투, 쓰리, 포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이건 토마토 케찹이에요. 색깔 나게 하기 위해서 토마토 케찹 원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이건 식초예요. 흑, 흑초. 물에 타먹는 흑초예요. 흑초 원, 투 tablespoon 넣어주세요. 아, black vinegar. Black vinegar. 그리고 청주, rice wine 청주 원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Ground black pepper 후춧가루 조금 뿌려주시고요. 이렇게 볶아주세요. 보글보글 끓어오르면 여기에 아까 튀겨놓은 닭고기 넣어주세요. 고루 저어가면서 양념이 배어들게 이렇게 볶아주세요. 자, 양념이 닭고기 안에 스며들 수 있도록 골고루 저어가면서 볶아주세요. 이미 닭고기는 다 익은 거니까 이렇게 해서 고루 버무려 주시면 와, 맛있겠다. 국물이 없어질 때까지 바짝 졸여주세요. 자, turn off 다 됐습니다.
자, 닭조림이 맛있게 다 됐습니다. 담아 보겠습니다. 맛있게 반짝반짝. 이렇게 맛있게 예쁘게 담아주시고요. 음, paper towel, 이렇게 가장자리가 묻은 음식은 이렇게 깔끔하게 싹 한 손 딱 닦아주시고요. 이건 green onion 실파예요. 자, 이렇게 솔솔 뿌려주세요. 닭고기 조림 다 됐습니다. Chicken braised.